수원 군공항 예비 후보지가 화성 화홍지역으로 결정되면서 화성시에서는 결사 반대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반면 청주 군공항이 청주국제공항으로 바뀌면서 이용객들은 매년 증가하고 있어 지역경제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국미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 놓고 수원시와 화성시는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은 대구광역시나 광주광역시보다 이전 추진이 뒤지고 있는 가운데 수원시는 군공항 이전 예비지역이 화성 화홍지역으로 지정되자 화성시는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원점에서부터 해결 방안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일부 정치인과 개발업자들이 시민들의 세금과 언론을 동원해 지역 갈등을 부추기고 공동체를 말살하는, 말살하는 모든 행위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수원 전투비행장 화성 이전 결사 반대!
군공항이 청주국제공항처럼 겸용 이용할 수도 있다는 사례가 있어 청주국제공항을 가보겠습니다. 청주국제공항은 매년 이용객이 늘어나자 청사 신축공사에 들어가면서 이용객에게 죄송하다는 현수막이 보이고 있습니다. 청주국제공항은 칠십팔 년 공군기지로 들어서면서 이 지역 주민들을 인근으로 정착시켜 주었고 십구 년이 지난 구십칠 년 청주국제공항으로 군공항과 같이 출발해 지난해 이용객만 이백오십칠만 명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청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처음에는 군 공항으로 알고 있었는데 십여 년이 지난 다음 청주 국제공항으로 바뀌면서 연 이백오십여만 명이 입출국을 하면서 지역 경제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을 놓고 수원시와 화성시는 현재 갈등을 빚고 있지만 이전 후 화성국제공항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는 점을 살펴보면 공항 부지로 이미 눈여겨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예로 김포공항 비대해지자 정부는 제이의 공항건설 몰색에 화성시 화홍지구를 검토 대상 지역으로 떠올랐던 곳이기도 합니다. 수원시는 수원군공항을 화성 화홍지구로 이전 시 칠조 원을 들여 건설해주겠다고도 밝히고 있습니다.
조금 화성시 그, 저 궁평리에 그 공항이 들어서는 거를 이 인접에 사는 주민들은 굉장히 시끄럽게 생각하고 장사가 안 되니 되니 여러 가지 하는데, 이게 공항이 예를 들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십 년 후에 그 안에라도 군공항만 있는 게 아니라 민간공항도 되고 오면은 뭐, 이 막말해가지고 거기로 오려면은 기차도 있어야 되고 대중교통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생기는데 이로 인해 가지고 지역 주민한테 엄청난 부가가치가 창출되는 거고 또 시민들도 그만치 삶의 질이 높아지는데 이거는 누가 하던 간에 빨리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 나는 이 부분이 괜히 고무적이고 괜히 좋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십 년 후 군공항이 일반 공항으로 바뀔 시에는 화성시로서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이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화성시는 현재 군공항이 생기면 비행기 소음만 계산해놓고 주민들을 동원 결사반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 정세는 급격히 변하고 남북은 가로막힌 철조망이 뚫리고 도로가 생기고 철도가 개통되고 있는 추세라면 청주국제공항처럼 화성국제공항으로도 내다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중부뉴스 국미정입니다.